작업실에만 박혀있던 그가 오랜만에 밖으로 나왔습니다. 한 손엔 마이크가 달린 카메라가 쥐어져 있는데요. 양태석 씨가 찾은 곳은 원주의 한 목공방. 음악과 목공방, 무슨 관련이 있는 걸까요?
킥을 하나씩 뭐 추가해야지. 킥 훈련, 그러니까 선생님 뭐 작업하시는 거나 네, 뭐 소리 나는 작업들 하면 제가 그 소리 좀 채집 좀 할 겁니다.
작업이요? 아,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저기 그 에아 타카가 있거든요.
예. 타카.
저 소리가 괜찮을 것 같아요.
리듬이 예, 소리 좋죠.
예, 그 크기마다 좀 음이 다르거든요.
예. 그러네요.
예, 꽝 하는 소리도 나고 어떤 거는 따닥따닥 소리도 나고 그래.
네네. 네, 그 소리 채집하고 뭐 샌더 돌아가는 소리도 괜찮고 공방의 소리를 채집하러 왔습니다.
예. 샌더, 예, 뭐, 예, 예.
그러니까 그 다양한 공구들이 나무를 자르거나 뭐 가공할 때 나는 소리들을 좀 채집해서 제 프로젝트 중 하나인 그 리듬스케이프 작업을 좀 해보러 왔어요.